안녕하세요. 타파TV의 에코팀장입니다. 오늘 정말 푸짐하죠? 오늘은 여러 가지 곡류를 보관하시거나 대용량의 식재료 보관에 탁월한 멀티키퍼 그리고 다용도 수납 시스템 준비했습니다. 오늘 굉장히 높은 할인율로 소개시켜 드릴 거니까요. 필요하신 사이즈만 체크해 주셔서 주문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먼저 멀티키퍼 10kg 제품과 20kg 제품입니다. 일주일 특가 1+1으로 진행하고요. 가격 먼저 소개시켜 드릴게요. 멀티키퍼 10kg 제품 정가 95,000원이고요. 멤버가 85,500원에 두 개 받아보실 수 있고요. 멀티키퍼 20kg 제품 정가 137,000원, 멤버가 123,300원에 1+1 해서 두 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컬러는 보시다시피 화사한 오렌지 컬러로 그 용량만 다르고요. 용량에 따라 이렇게 높이만 달라요. 다른 사이즈는 다 같고요. 이렇게 해서 멀티키퍼 같은 경우는 예전에는 쌀통으로도 많이 쓰시는 분들도 계시고 저희 고객님은 여기 된장 담가서 보관하시는데 예전에 사용하던 제품들은 이렇게 위에가 검게 돼가지고 걷어내고 안에 걸 먹었는데 저희 타파 멀티키퍼에 보관하시니까 그렇게 걷어낼 필요 없이 아주 노랗게 유지가 잘 돼서 너무 만족하신다는 후기도 제가 듣고 이렇게 장류나 젓갈, 매실 액기스, 장아찌 등 보관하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맛이 틀립니다. 대용량의 소금 보관하시는 것도 추천드릴게요. 우선 구성은 보시다시피 용기와 여기는 겉면에 있는 거는 적재하기 좋도록 적재 실이 있고요. 안에는 밀폐를 100% 도와줄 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안쪽도 이렇게 깔끔하고 넓게 10kg 용량이 들어가는 제품이고요. 실은 공기가 차단돼서 내용물이 눅눅해지는 것을 막아주고요. 커버는 이렇게 동일 제품을 차곡차곡 쌓을 때 적재하기 쉽도록 적재 뚜껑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홈이 있고요. 뒷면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서로 흔들림 없이 이렇게 적재하기 좋은 제품이고 10kg와 20kg와 10kg가 이렇게 만약에 20kg 제품을 가지고 계신데 아, 내가 10kg가 또 필요하다라고 하시면 이렇게 예쁘게 나란히 정리해 보시는 것도 좋겠죠? 이렇게 해서 1+1으로 아주 특가로 진행하고 있으니 필요하신 분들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 옆에 있는 친구예요. 정말 오랜만에 보죠. 다용도 수납 시스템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2단으로 서랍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정가 19만 원의 제품이에요. 50% 할인에 추가 10%에서 85,500원에 다용도 수납 시스템 2단을 받아보실 수 있는데요. 실온에 보관하는 식재료들 생각해보면 정말 많은 것 같아요. 뭐 감자, 고구마, 양파, 단호박, 마늘 이런 것들 정말 많은데 마땅히 둘 곳이 없어서 이렇게 다용도실에 너저분하게 있기 마련인데 이렇게 타파의 2단 수납 시스템에 깔끔하게 정리해 보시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렇게 딸이 둘이 있는데 아이들 방에 양말이랑 소품들 이렇게 집어넣는데 사용하고 있거든요. 딸아이들이라 가방부터 시작해서 뭐 소품, 그리고 요즘 가방에 달고 다니는 인형들 정말 많아요. 머리띠도 그렇고. 이렇게 마땅히 소품 정리할 데가 없었는데 이렇게 세일 많이 할 때 수납장으로도 사용해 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정말 튼튼해요. 정말 튼튼하거든요. 내구성도 좋고 그래서 아주 고객님들이 잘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멀티키퍼, 그리고 고객님들 10kg 쌀통 가지고 계시죠? 모두 호환이 가능해요. 여기 2단 시스템에 이 친구를 올려도 딱 맞고요. 그리고 이 쌀통도 이렇게 적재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집 인덕션 있는데 옆에다가 이렇게 세워놨거든요. 쌀통이랑 너무 깔끔합니다. 그래서 여기다 쌀을 넣어놓고 여기다가는 이제 식재료들 보관하는데 이렇게 사용하셔도 되고 다 이렇게 호환이 되니까 너무너무 좋아요. 그래서 기존에 가지고 계시는 분들도 조금 더 부족했는데 라고 생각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이번에 한 추가 구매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대용량의 식재료들 보관할 수 있는 멀티키퍼와 이렇게 다용도 수납함 제가 소개시켜 드렸는데 정말 좋은 가격에 행사하고 있거든요. 일주일간 행사입니다. 마음에 드시는 제품 있으면 주문 주시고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 주세요. 안녕히 계세요.